자, 이번 시간에는요, 중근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중근이란 무엇인가? 중근. 자, 중근은요, 중복되는 근이에요. 제가 글씨가 좀 <laughs> 예쁘지 않으니까 좀 감안하고 보세요. 감안하고. 저도 최대한 예쁘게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중근은 중복되는 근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우리 2차 방정식의 해가 몇 개죠? 2차 방정식 해는 두 개입니다. 자, 두 개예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두 개의 해, 즉 근이 중복된다는 소리예요. 무슨 소리냐? 이렇게 곱꼴이 두 개가 있을 때 여기도 2가 여기도 0이 나오고 여기도 0이 나와야 되는데 똑같이 x가 2고 여기도 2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근이 두 개가 겹친다는 소리죠. 그래서 우리는 그걸 중근이라고 얘기하고 x는 2인데, 그죠? 2죠? 근데 이거 2가 두 개 나왔으니까 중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중근이라고. 답은 하나인데 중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답은 한 개가 아니에요. X, 우리 2차 방정식의 해는 항상 두 개입니다. 두 개예요. 근데 그 두 개의 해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 x값은 2 하나가 아니라 2, 2인 두 개인 중근이라는 거죠. 이렇게 x는 2라고 써놓고 답은 옆에 중근이라고 꼭 써줘야 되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요 전 시간에 아까 얘기했던, 요 전 시간에 선생님이 완전 제곱인데 근이 하나 나왔다고 다음 시간에 얘기해 준다는 파트가 있었어요. 그걸 한번 보자는 거죠. 우리 먼저 맨 처음에 공식을 한번 세워볼 거예요. 완전 제곱식은 0이라고 할 때 무조건 중근이 발생합니다.
한번 볼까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0이래요. 그럼 여기는 3, 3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고요. x고 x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3x의 완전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해됐죠? 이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바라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얘가 무슨 소리냐면요. X의 마이너스 3 곱하기 x의 마이너스 3을 이렇게 두 번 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곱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여기는 3이 나올 거고요. 여기도 3이 나올 거 아니에요. x 값이. 무슨 소리인지 알죠? 자, 그러면 이거는 중근 아니에요? 같은 근이 나왔다? 그럼 x는 3을 놓고 중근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유추하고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중근은요, 완전 제곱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중근은 완전 제곱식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완전 제곱식은 0일 때 무조건 중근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실 때 문제에서 중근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풀어야 되는 거고요. 식을 인수분해했는데 완전 제곱식을 풀었다는 건 무조건 중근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과 중근은 항상 세트입니다. 세트. 문제에서 중근? 아, 완전 제곱. 완전 제곱 나왔다. 아, 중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완전 제곱과 중근은 한 세트로 묶어 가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연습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처음은 지금 풀어줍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자, 이런 뜻입니다. 두 번 똑같은 걸 지금 두 번 곱했기 때문에 완전제곱이라고 얘기한 거고요. 여기에 얼마를 넣어야 0이 돼요? 마이너스 4를 넣으면 0이 되죠? 여기도요. 마이너스 4를 넣으면 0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x는 마이너스 4고요. 중근이라고 표시하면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온 거 아니에요? 이해되셨죠? 자, 2번 볼게요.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이 앞에 우리 그럼 식의 특성으로 우리 2로 나눠봅시다. 이렇게 2로 나눠줍시다. 그럼 뭐예요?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이 상태로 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이거 무시하고 풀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려고 2로 나눈 거고요. 자, 그러면요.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 여기까지만. 자, 5x 플러스 1에 5x 플러스 2를 곱한 거에게 완전 제곱이니까 여기가 0이 나오면 되고요. 여기도 0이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나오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죠? 여기도요. 마이너스 5분의 1이 나오면 되는 거니까 두 개가 지금 같잖아요. 중근이잖아요. 완전 제곱이니까 중근이잖아요. 그럼 x는 우리 마이너스 5분의 1에 옆에다가 중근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 꼭 써주셔야 돼요. 자, 여기는 봅시다. 아예 우리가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겠네요. 인수분해를 먼저 해보자고요. X, x, 3, 3 놓으면 마이너스니까 여긴 플러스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놓으면 끝나겠네요. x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이니까 그냥 여기는 뭐 얼마요? X는 3 중근이라고 푸시면 됩니다. 자, 다음 연습 문제 풀어볼까요? 자, 다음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값을 구하래요. 상수값을? 자, 그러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이 저번 완전 제곱 만드는 거 인수분해 기억하세요? 자, 최고차항의 개수가 1일 때 우리는 완전 제곱을 만들 수 있다. 뭘로? 반의 제곱으로. X의 제곱, 즉 여기에 반의 제곱을 쓰는 거죠. 어디다? 여기다가. 반의 제곱 얼마죠? 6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36은 0. 그래서 a는 그냥 36으로 푸시면 됩니다. 되는지 볼까요? 이거 얼마예요? 6, 6에 36 아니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니까. 그럼 뭐예요? x 마이너스 6의 제곱. 답은 x는 6. 중근. 뭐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반의 제곱 기억하세요. 자, 여기는요, 지금 여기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 뭐예요, 선생님이? 정확하게 뒤로 되돌아오라 그랬죠. 그럼 여기는 제곱수니까 바로 루트를 씌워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제곱수니까 6, 6에 36이니까 6이 넘어왔잖아요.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그럼 6에서 여기는 반이니까 2로 나눴죠. 그럼 여기는 거꾸로 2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X의 제곱 2를 곱하면 얼마예요? 6에서 2를 곱하면 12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뭐가 포인트라 그랬죠? 반대로 넘어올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6도 36이고요. 플러스 6 곱하기 플러스 6도 36이니까 여기를 지금 부호를 결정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넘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12라고 꼭 적어주셔야 돼요. 자, 3번 문제입니다. 자, 선생님 뭐라 그랬죠? 반의 제곱을 쓰려면요, 앞에 최고차항의 개수가 1이어야 돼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2는 반의 제곱을 쓸 수 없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죠? 그럼 최고차항을 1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2로 묶어야 되죠, 여러분. 자, 여기는요, 뭐예요? 자, 그 다음에 됐죠? 자, 그럼 이 상태로 우리 완전 제곱을 만드는 겁니다. 자, 완전 제곱을 만들어 볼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얘의 반의 제곱 아니에요. 반의 제곱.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러분? 얼마예요? 여기가 3이네요. 3이 넘어와서 3 곱하기니까 여기가 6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6이. 맞아요? 3 넘어와서 여기 6 나오면 이거 완전 제곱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 A는 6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A는 뭐예요? 3이죠? 아유, 잘못했다, 참. <laughs> A는 12죠? 그래야 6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 A는 풀마 12. 됐나요? 여기에 12 들어가면 약분돼서 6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풀마가 나오려면 A는 풀마 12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할게요. 책에 나온 공식 부분은 제가 수업 시간에 따로 설명해드리고 아마 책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반의 제곱이 무엇인지, 완전 제곱을 만드는 방법. 네, 여기까지입니다.